인베스팅닷컴 기준 검색 상위에 오른 기업입니다. 제2의 테슬라 그리고 대륙판 테슬라라고도 하면서 각광받고 있죠. 바로 니오가 인베스팅닷컴 검색 순위 상위에 올랐습니다. 어떤 기업인지 진짜 궁금해요.
니오는요, 2014년에 중국의 인터넷 자동차 그 거래 사이트인 그 빗오토와 그다음에 그 웨이라이 넥스트 EV의 그 윌리엄 리 회장이 만든 중국의 그 전기 자동차 회사인데요.
네.
특히 올해 하반기 같은 경우는 그 시장의 관심이 각광을 받는 게 뭐냐면은 테슬라의 모델 Y 있죠.
네.
Y랑 비슷한 모델인 ES6를 갖다 출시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특히 많은 그 관심을 받았던 거는 2017년에 텐센트로부터 약 10억 달러의 투자를 유치하면서부터 이 증시라든지 아니면 투자자로부터 이목을 끌기 시작을 했습니다.
니오 같은 경우는 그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되면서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샹하이와 베이징에 각각 사무실을 두고 있고 허페이에 있는 JAC 국영기업이죠. 자동차 제조업체입니다만은 그 업체의 생산시설을 빌려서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난징에는 개발시설이 있고 해외에는 일단 산호세의 기술센터가 있고 뮌헨의 디자인 스튜디오, 그다음에 영국 옥스포드의 고성능 부스 등을 두고 있죠. 다국화된 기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중국 기업이지만.
생산 공장이 늘 테슬라도 문제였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궁금했는데 이미 있는 회사와 합작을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럼요. 그 부분이 테슬라하고는 다른 점입니다.
네.
기존의 자동차 업계하고 공생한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니오 같은 경우는 또 텐센트나 알리바바 이런 중국의 IT 양대 산맥이 처음부터 투자를 했다 그래서 관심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매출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렇죠. 니오의 매출을 먼저 한번 살펴보죠. 3월달 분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이죠. 13억 9천만 위안으로 발표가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6월로 끝나는 분기 실적 발표는 지금 9월 29일 날 발표 예정입니다만 현재 시장은 약 35억 1천만 위안으로 사상 최고의 매출을 기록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보게 되면은 니오에 대해서도 많은 이제 그 관심들을 갖고 검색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특히 두드러진 요인이 뭐냐면은 텐센트가 지분을 투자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잖아요.
네.
7월 14일 날 중국의 IT 매체인 두 뉴스에 따르게 되면은 텐센트가 니오의 지분을 15.1에서 16.3% 늘렸다고 했는데 니오의 주식을 갖다가 약 168만 주를 매수했다는 거거든요. 그만큼 3주 만에 추가로 매수하는 거는 시장에 많이 각광을 받았고 따라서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면서 이 검색이 많이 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테슬라가 올해 한 해 230% 상승을 했잖아요. 니오의 주가는 그럼 어떤 상황인가요?
그러니까 니오도 보면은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네.
작년도 말까지만 하더라도 그 니오의 주가가 2달러 내지 3달러 움직였었고요. 3월 중순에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국내라든지 글로벌 증시가 되게 하락을 했을 때 2.37달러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아이고.
예, 7월 중순에 특히 7월 13일 날 같은 경우는 장중에 16.44달러까지 급등했고, 특히 이제 오늘 새벽에 끝난 그 뉴욕 증시에서는 전장 대비 약 13.9% 상승한 13.60달러의 그 마감을 했는데, 그 이유는 그 7월 달에 니오의 그 차량 인도 대수가 전년 동기 대비해 가지고 약 322% 증가한 약 3,533대를 갖다가 인도했다. 즉 차량 인도 대수가 전년 대비 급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약 13.9% 급등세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럼 뭐 이쯤에서 국내 기업과도 비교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어떤 기업들이 또 있을까요?
현대자동차를 뽑을 수밖에 없고요. 왜냐하면 최근에 현대자동차가 국내 증시 핫 이슈거든요.
네.
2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시장의 예상을 상회하는 호실적을 발표함으로써 주가도 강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특히 그 해외 그 공장 같은 경우도 최근에는 그 가동률 자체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약 90%까지 수준이 올라왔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코로나19 사태가 좀 완화되면서 그리고 생산이 정상화되고 있고 소비 심리가 좀 낮으면서 이렇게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현대자동차의 실적이 2분기를 바닥으로 3분기에는 좀 각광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반면에 한쪽에서는 만약에 지금 코로나19 사태가 좀 더 악화되거나 경기 침체가 가속화될 경우에는 이런 실적 전망도 좀 어둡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일부에서는 지금 반론을 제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니오의 리스크 요인 뭘까요?
중국 정부가 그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 지급이 2020년까지 원래 예정이 돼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조금 연장이 됐습니다. 한 2년 정도. 만약에 2022년 이후 정부 보조금이 없어지게 된다면은 전기차를 살 메리트가 크게 없어지는 것도 되죠. 그런 부분들이 하나의 리스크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중국의 경제가 지금 위축이 되는 상태고, 중국의 전기차 시장 자체 경쟁력이 되게 치열하거든요. 이 경쟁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까 문제가 있고, 약간 사고가 있기 때문에 한번 큰 리콜을 했었거든요. 즉 2018년도 4월부터 10월에 그 판 ES8 약 4,800세대를 리콜을 했는데요. 이거는 결국 그동안 판 거 약 17,000대 정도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수량이거든요. 실제적으로 그 한 3개월 사이에 약 3대에서 화재가 낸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그럼 니오의 전망 어떻게 보고들 계실까요?
근데 장기적인 트렌드에서는 되게 좋게 보고 있는데, 그게 어떤 이유냐면은 니오의 가장 큰 문제는 이 초창기 사업하다 보니까 이게 현금 부족 현상을 겪었는데, 이 현금 부족 현상을 만회해 준 게 우리가 서두에 말씀한 대로 텐센트가
그렇죠.
투자받은?
많은 투자를 했기 때문에 현금 문제가 좀 해소되면서 골드만삭스에서는 앞으로 2년 동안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서 일단 단기적으로는 중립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지금 매수 좋게 보고 있는 거고요.
네.
이 전기차의 가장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게 충전이거든요.
그렇죠.
보통 이거를 많이 하기 위해서 지금 내놓은 것이 주유소 형태의 배터리 교환 장소를 만든 게 그 이름 갖다가 battery swap sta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저희가 옛날 핸드폰에 보조 배터리 갖고 다녔던 개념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3시간, 4시간 충전할 것 같다가 3분 안에 배터리를 충전함으로써 전기 자동차를 다시 운행할 수 있는 건데요.
네. 네.
니오가 지금 이런 스테이션을 가지고 있는 게 중국의 51개 도시와 그다음 7개의 고속도로 주변에 약 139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시장의 약 48.7%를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러한 방법이 효과적이라고 하면은 니오의 매출이라든지 주가에는 긍정적인 작용할 것으로 보고, 근데 만약에 이러한 트렌드가 접목이 되지 못하고 실패로 끝난다고 되면은 이게 잠재적인 리스크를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것 같습니다.
네, 방송 보시면서 니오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필살기 해외 투자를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해주세요.